공포. 미국 역사상 가장 엽기적 사건 TOP 십. 이 위 존 웨인 게이시의 연쇄살인. 어린 소년들과 청년들을 유괴 살해 후 시체를 자신 집 지하실에 숨긴 것으로 유명. 구 위 찰스 맨슨과 맨슨 패밀리의 살인극. 맨슨과 추종자들이 샤론 테이트와 다른 이들을 살해한 사건. 팔 위 존 베넷 램지 살인사건. 여섯 살 소녀 램지가 집에서 살해, 범인은 밝혀지지 않음. 칠 위 헤븐즈 게이트 집단 자살 천구백구십칠. 구성원 서른아홉 명이 집단 자살로 외계 우주선에 올라타려 했다고 믿음. 육 위 앤서렉스 테러 공격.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테러 공격 이후 앤서렉스 분말이 우편으로 보내지며 다섯 명 사망. 오 위 버지니아텍 총기 난사 사건. 대학교에서 서른두 명을 살해한 미국의 가장 치명적 총기 난사 사건. 사 위 테드 버디의 연쇄살인. 테드 버디는 여러 주에서 다수의 여성을 잔혹하게 살해. 삼 위 보스턴 마라톤 폭탄 테러. 폭발로 세 명이 사망하고 이백육십 명 이상이 부상. 이 위 제프리 다머의 연쇄살인. 열일곱 명의 남성과 소년을 살해하고 시체를 훼손. 그의 범죄는 미국 사회에 큰 충격. 일 위 구일일 테러 공격. 알카에다가 여객기를 납치 세계무역센터와 펜타곤 공격, 약 삼천 명이 사망.